예, 안 그래도 저 박영백 소장님께서 평소에 서번트 리더십 많이 강조하시고 하셨는데, 그 농촌 지도사라서 일단 이제 농촌 지역의 이제 발전을 위한다면 진짜 농민들이 어떻게 자세를 가져야 될지, 예, 그리고 그동안 오랜 세월 동안 농촌 지도 업무에 있어서 또 노하우가 있다면 뭐 그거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농촌 지도사업의 주 컨셉은 깨달음, 농업인의 스스로 깨달음을 통하여 자기 생활의 변화, 또 생각의 변화, 기술의 변화를 불러일으켜서 자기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또 다양화된 사회, 다변화된 사회에 또 소비자 기여도에 맞는 사업을 하여 농촌 소득과 농민들의 그 어떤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기술 지도가 필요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 글로벌 농업 시대에는 우리 한국 농업에 머물러 있지 않고 세계 농업으로 발전해서 나갈 수 있는 부분은 그 지도사에서부터 그 농업인까지 전체의 서번트 리더십, 자기를 희생할 수 있고 자기를 통하여 또 남의 어떤 농업인들의 도움을 통하여 지도를 통하여 농업인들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진취적인 농업 기술 지도가 필요하리라 생각됩니다.
네.
앞으로 향후 또 지도 사업을 하면서 더더욱 더 기술 지도에 매진해야 되는 것보다 또 생각의 변화, 생각의 그 자기 나름대로 어떤 열정을 더더욱 또 열정을 갖게끔 우리가 힘을 북돋아주는 일이 가장 중요하리라 생각합니다.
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뭐 아시다시피 그 농촌 인구가 많이 감소하고 있는데, 뭐 젊은 층이 많다면은 이 소장님의 그런 의견이 적극 반영되어서 뭔가 농촌의 개혁도 일어날 때 보는데, 근데 이제 연령층이 좀 상당히 지금 높지 않은지요. 그래서 그런 문제점 해결하는 방안이 있다면요.
예, 연령층이 높다고 하더라도 우리 농촌 사회가 한 개개인의 농업을 떠나서 협업화된 법인, 영농법인, 그리고 지금 예를 들어갖고 충남 당진 같은 데는 노인네들이 법인을 운영하여 잘 사는 마을로 전환된 법인도 예가 있는데, 우리 그 구미, 경북도 그런 고령화된 농촌을 협업화를 해서 발전적인 농업을 이끌어가는 것이 좋으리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향진적으로 해나갈 수 있는 것은 개인이 아닌 협업이 가장 중요하리라 생각하고, 특히 협업이라는 부분은 영농법인을 통해서 진정성 있고 깨끗하고 투명한 영농법인이 우리 지역사회도 많이 자리를 잡아서 우리 지역사회가 발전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바람으로 지도를 하는 부분에 지도 목표 사업을 세웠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